35회 두 문제를 물어봤던 내용이 나옵니다. 이제 자, 조건을 이제 부여해서 이 복귀의 타이틀, 수요 공급이 변하게 되면 그로 인해서 가격과 양이 뭐 한다? 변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공부한 대로 할게요. 해당 부동산 가격 이외의 요인이 변하면 곡선이 좌우로 이동한다 그랬죠. 여기 보셔야 됩니다. 자, 해당 부동산 가격 이외의 요인이 변하면 곡선이 좌우로 뭐 한다? 이동. 그럼 새로운 가격과 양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이제 그걸 정리를 하러 가겠단 말입니다. 쭉 설명드리고 또 책 봐드릴게요. 자, 조건을 가지고 물어봅니다. 잘 보셔야 돼. 이제 버벅거리면 안 됩니다. 당연히 시험은 다른 조건은 일정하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다른 조건은 일정하다고 주고 다른 건 고려하지 말고 주어진 조건으로 답을 찾는 겁니다. 첫 번째 갑니다. 우리 공부한 대로 할게요. 이 지역의 인구 유입이 늘면, 오늘 공부한 겁니다. 수요가 변해요? 공급이 변해요? 수요가 변한 거. 수요가 뭐 한다? 증가. 여기까지 공부했습니다. 아파트 수요가 뭐 한다? 여기까지 해서 한 단계 더 갈게요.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아파트의 균형 가격과 양이 어떻게 변하냐고 묻는 거예요. 일단 그래프 안 그리고 해볼게요. 그럼 사려는 사람이 늘어난 거죠. 가격은 상승. 잘한다. 균형 가격은 상승합니다. 그럼 거래량은, 이 증가 감소라는 말이 가격의 양이에요. 우리가 용어 정의할 때 가격은 상승 하락이라 그랬잖아요. 양은 증가 감소, 증가 감소가 뭐다? 양입니다. 양. 그럼 균형 거래량은 뭐 한다? 증가한다. 이렇게 답을 찾아야 돼요. 결론은 그러니까 숙달을 해서 그래프 안 그리고 답을 찾는 걸 제가 요구를 하는 겁니다. 이제 왜 그런지 보러 갈게요. 자, 종축은 가격, 횡축은 거래량, 최초의 수요 곡선입니다. 최초의 공급이다. 최초의 균형 상태에 출발합니다. 이 상태에서 다른 게 일정할 때 인구가 늘어나면, 인구가 늘죠? 그럼 수요가 뭐 한다고요? 증가. 그럼 D0고 움직여야 되죠. 어디로 가야 돼? 우측으로. 자체 간다 공부했잖아요. 자, 이동했습니다. 그럼 D1 갔다. 그럼 D1과 S0가 만나는 새로운 균형점, 최초 균형점 바뀐 점. 읽어볼게요. 균형 가격은 뭐 했고? 상승. 거래량 뭐 했다? 증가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원리를 지금 보는 과정이에요. 결론부터 시험장 가서는 그래프를 그리면 시험을 망쳐. 왜? 시간이 다 흘러가. 이 원리를 알아서 3월 달에 해결한 문제가 5월 달에도 맞춰야 되는 건데, 이게 기본기를 소홀히 한 분들이 공통점, 3월 달에는 맞추고 5월 달에는 틀려. 이게 반복이 돼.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 그래프를 그리라는 게 아니고 원리를 보러 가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대출금리가 인상이 됩니다. 금리가 오르면 이자 부담 늘죠. 다른 조건 일정하다. 아파트 수요가 뭐 할 거다? 감소. 공부한 대로 갑니다. 아파트 수요가 감소한다. 그럼 구두로 해보잔 말입니다. 사려는 사람이 적어진 거죠. 그럼 균형 가격은 다시 사려는 사람이 많아지면 균형 가격은, 그럼 사려는 사람이 적어졌어요. 가격은 하락한다. 균형 가격 하락합니다. 거래량은 감소가 양, 거래량은 감소. 정신 놓으면 안 돼. 잘 보셔야 돼. 종축은 가격, 횡축은 양. 우하향하는 수요 곡선, 공급 곡선. 최초의 균형 상태에 출발했습니다. 대출금리가 올라가면 이자 부담 늘죠. 그러면 수요가 뭐 한다고요? 그럼 D가 움직여야 될 거 아니야. 어디로 가야 돼? 좌측으로. 그건 또 언제냐면 한데 이외의 요인 때문에 좌우로 움직인다 그랬잖아요. 자, 갑니다. 왼쪽 이동했습니다. 보냅니다. D1 표기였고, 그럼 D1과 S0가만 최초 다 바뀐 점 이렇게 됩니다. 균형 가격은 뭐 했고? 하락. 하락했죠? 거래량은 뭐 했다? 감소했다. 맞나요? 그 원리를 보고 가는 거면 정신 차려야 됩니다. 얘들이 지금 해당 부동산 가격 이외의 요인이죠. 그 요인이 변화하면 곡선이 좌우로 이동하죠. 균형점이 바뀌잖아요. 새로운 가격과 양이 결정된. 여기서 다시 여기서 가격과 수요량 반비례 관계하고 있으면 안 돼. 가격과 수요량 반비례는 무슨 관계예요? 곡선상의 무슨 이동? 그거 나오면 안 된다면 그것도 반비례하면 안 돼. 그러니까 거기서만 반비례하고 여기서는 곡선 자체가 좌우로 움직였죠. 그럼 새로운 가격과 양 결정이 되는 겁니다. 자, 계속 갑니다. 세 번째, 건축기술의 진보가 있습니다. 건축기술이 향상이 되면 수요가 변해요? 공급이 변해요? 그래요. 여러분 공부하는데 공급이 증가한다고 공부했어요. 곡선 어디로 이동? 우측 이동. 그냥 구두로 해봅시다. 물량이 늘어났어요? 가격은? 물량이 늘어나서 가격은 하락한다. 왜 그러냐 하면 안 됩니다. 거래량은 증가가 양이다. 양은 뭐 한다? 증가. 확인할게요. 이게 삐딱선을 타지 그래프가. 최초의 수요 곡선, 공급 곡선입니다. 최초의 균형 상태에서 건축 기술이 향상되면 공급이 뭐 한다? S가 움직여야 되죠? S가 어디로? 우측으로. 보내볼게요. 이렇게 이동한 겁니다. S1. S1과 D0가 맞는 새로운 균형점. 이거 됩니다. 균형 가격은 뭐 했고? 하락. 양 뭐 했다. 그러니까 이게 공부가 안 된 분들의 공통점. 건축 기술이 발달하면 주택의 품질이 좋아지겠구만. 가격도 오르겠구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공부한 대로 풀어가야 될 거 아니야. 다른 조건은 뭐 하다? 일정하다. 건축 기술이 향상되면 공급이 증가되죠. 어디로 이동? 우측. 그럼 균형 가격 하락, 양 뭐 했다? 증가했다는 얘기입니다. 한 번 더 가요.
이제 한글로 쓰고 일단 건축 자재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자재 가격이 이건 무슨 변화입니까? 공급 변화. 비용 늘어났죠? 공급은 증가 감소. 감소. 곡선 어디로 이동? 자, 물량 감소했습니다. 가격 어떻게 됐고? 물량이 감소했어. 물량이 늘어나면 가격은 내려가죠. 물량 걷어들였어. 가격은. 이 가격이 무슨 가격? 균형 가격이에요. 균형 가격은 뭐 한다? 상승. 거래량은 감소가 양이란 말입니다. 왜 그런지를 확인하러 갑니다. 왜 그러지 하면 안 돼. 자, 가격과 양 표기하고 최초의 수요 곡선 D0, S0 공급 곡선. 최초의 균형, 자재 가격이 상승하면 공급자의 비용 늘어났죠. 그럼 공급은 증가 감소. 어디로 이동? 좌측 이동. 보낼게요. 자, 이렇게 이동했습니다. S1 같습니다. S1과 D0가만 최초에 바뀐 점. 일거대 균형 가격은 뭐 했고? 상승. 거래량 뭐 했다. 그래야 문제 해결하는 겁니다. 시험장에서는 그래프 그림 망친다. 원리를 딱 알고 휘둘리면 안 돼. 흔들리면 안 된다는 얘기. 침대 S도 아니고 그러니까 흔들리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이 달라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걸 괜히 한 게 아니야. 그러니까 시험장 여기 볼게요. 요거 안 줘. 이제 해야 돼, 여러분입니다. 인구 유입이 늘면 아파트 수요가 뭐 한다? 증가. 그럼 사려는 사람 많아졌죠. 균형 가격은 상승, 거래량 증가. 이 볼게요. 자재 가격이 상승하면 공급자의 비용 늘어났죠. 시험장 요 말 안 줘. 공급이 뭐 하니까. 그럼 어디로 이동? 좌측. 균형 가격 뭐 했다? 상승, 거래량 감소한다라고. 요 기본을 해야 다른 문제를 풀어갑니다. 다시 해당 부동산 가격 이외 요인이죠. 그 요인 변화를 곡선이 좌우로 움직이면 새로운 가격과 양이 결정이 되는 과정을 본 겁니다. 여러분 교재로 가서 42페이지 이제 봐드리러 갑니다. 일부러 읽어드려요. 두 번째 줄입니다. 다른 조건 일정할 때 해당 부동산 가격 이외의 요인 변화로 수요 곡선이나 공급이 좌우로 이동하면 그래서 바뀌잖아요. 새로운 균형 가격과 거래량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괜히 읽은 게 아니다. 괄호 1번, 동그라미 1번에 수요만 변한다고 돼 있나요? 써줄게요. 예를 들면 공급은 불변이라는 얘기입니다. 옆에다가 공급은 불변, 공급은 건드리지 말고 변하지 않고 라는 겁니다. 그럼 첫 번째 조건이 수요 증가 최초의 균형이 어디다? 이 제로가 균형입니다. 최초의 균형점.
그러면 수요가 증가했으니까 D가 움직여야 되죠. D가 어디로? 우측으로 이동한 겁니다. 그래서 바뀐 균형이 E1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균형 가격은 뭐 했고? 상승, 거래량은 뭐 했다? 증가했다는 겁니다. 두 번째 그림 수요감 최초 균형은 E0. 그러면 수요 감소했으니까 D가 움직여야 되죠. 어디로? 좌측으로 이동한 겁니다. 그래서 바뀐 균형이 E1. 그럼 E0 대비 균형 가격은 뭐 했고? 하락, 거래량 뭐 했다? 감소했다는 겁니다. 밑에 지문 볼게요. 기역, 인구 유입이 증가하면 수요가 뭐 한다? 증가. 수요 증가 괄호를 묶으시고 시험장가 이거 안 주어. 그럼 수요 곡선 어디로 이동? 우측 이동. 균형 가격은 뭐 하고? 상승. 거래량 증가. 증가라는 말이 양이라 그랬어요. 거래량 증가한다. 니은, 대출금리가 인상되고 이자 부담 늘죠. 수요가 뭐 한다? 감소. 괄호로 묶으세요. 곡선 어디로 이동? 좌측 이동. 균형 가격 어떻게 되고? 하락. 거래량 감소. 감소라는 말이 양이라고 했던 겁니다. 동그라미 2번으로 가서 공급만 변하는 경우 조건인 거니까 괄호 열고 쓸게요. 마찬가지. 여기도 수요는 불변이다. 없어도 관계는 없습니다. 수요는 건드리지 말고 공급만 변하는 경우에요. 최초 균형은 E0. 그러면 공급만 증가됐으니까 S가 어디로 이동? 우측으로 이동을 한 겁니다. 바뀐 균형 E1으로 바뀌었어요. 그럼 E0 대비 E1까지 균형 가격은 뭐 했고? 하락, 거래량은 증가했다는 겁니다. 원리를 지금 보는 과정이에요. 네 번째 그래프 공급의 감소, 최초 균형은 E0. 그럼 S가 움직여야 되죠? 어디로 이동? 좌측 이동. 좌로 이동한 겁니다. 바뀐 게 E1. 그럼 E0 대비 균형 가격은 뭐 했고? 상승. 거래량은 감소한 겁니다. 따로 나중에 여러분 복습할 필요 없어요. 딱 하면 다 해결됩니다. 기역, 건축기술의 향상으로 공급이 뭐 할 때? 증가. 괄호로 묶으시고 괄호는 시험장 안 준다. 곡선 우측 이동. 그럼 균형 가격은 어떻게 되고? 하락. 거래량 증가한다. 니은, 자재 등 생산 요소 가격 상승으로. 그럼 비용 늘어났죠. 공급은 뭐 한다? 감소. 괄호로 묶고 시험장 안 줘요. 어디로 이동? 좌측 이동. 균형 가격은 당연히 상승하고 감소란 말이 양, 거래량은 뭐 한다? 감소한다라는 겁니다. 그 원리를 여러분이 잘 치고 가야 암기하지 않고 문제 해결하는 겁니다. 할만하죠? 그렇게 난감한 수준은 아니다. 그래, 자, 그래서 여러분 한 장을 넘겨주세요. 44페이지.
거기다 여러분 한번 해볼 거예요. 뭐 입문과정 때 할 기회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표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44페이지 갔나요? 종축은 뭐고요? 가격. 횡축은 거래량이잖아요. 표기 한번 하고, 이 제로. 처음 하시는 거니까 표기하고, 우하향하는 건 D0 딱 표기하고 수요 곡선입니다. 우상향하는 건 S0. 이게 죽인지 밥인지 된장인지 알아야 되는 거니까. 라인 그새 최초의 점입니다. 여기다 그어버리면 돼, 직선으로 그냥. 최초의 균형 가격과 균형 거래량, 균형점을 말하는 겁니다. 밑에다 쓸 겁니다. 첫 번째 조건. 우리 공부한 대로 해볼게요. 대체주택 가격 상승이라고 쓰겠습니다. 조건입니다. 대체재 가격 상승이다. 요 공부했네 해봅시다. 그러면 대체주택 가격이 상승하면 대체주택의 수요량은 당연히 뭐하고 그 원인으로 해당 아파트 수요는 뭐한다. 이렇게 공부했잖아요. 그러면 아파트 수요가 증가됐으니까 아파트의 균형 가격은 어떻게 되고 상승, 거래량 뭐한다. 증가. 이렇게 좀 풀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왔으니까. 자, 해봅시다. 그러면 대체주택 가격 요놈이, 자, 이 보시고 이거 그린 게 지금 뭔데 이게 해당 아파트란 얘기예요. 대체주택 가격이 오르면 대체주택의 수요량은 뭐하고 감소하고 그 원인으로 해당 아파트 수요가 뭐한다. 증가. 어디로 가야 돼? 우측으로. 이제 보내봐요. 이렇게 D1 표기하고 표기를 하고, 그러면 바뀐 점 찍고 최초 점이고 바뀐 점입니다. 이거 한번 그어보세요. 직선으로. 그러니까. 그래봐야 느낌이 조금 균형 가격이 뭐 했고 상승, 거래량은 뭐 했다? 증가했다는 겁니다. 정답이 흔들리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원리를 좀 정리 한번 해본 겁니다. 이제 이 본 수업 들어가면 제가 이렇게는 안 해. 진도 나가야 되기 때문에. 입문 과정이니까 여러분은 혜택을 받고 있는 거예요. 아님 말고. 자, 두 번째 갑니다. 해봤습니다. 두 번째. 바꿔볼게요. 대출금리가 인상됩니다. 금리가 오르면 이자 부담 늘죠. 그럼 아파트 수요는 뭐하고? 감소. 곡선 어디로 이동? 좌측. 그럼 균형 가격은 어떻게 되고? 사려는 사람이 적어졌어요. 가격은 하락한다. 거래량 감소가 양이라는 얘기입니다. 또 표기하세요. 자, D0 최초 수요 곡선, S0 공급, 최초의 균형점 라인 긋고 이 상태 출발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금리가 올라가면 이자 부담이 늘어났죠. 아파트 수요는 증가, 감소, 감소. D가 움직여 어디로 가야 돼? 좌측으로. 보낼게요. 좌측으로. 자체가 이동.
자, 가봅시다. 그대로 가서 긋습니다. 자, D1 딱 쓰고, 그럼 D1과 S0가 만나는 새로운 균형점 라인 그어서 균형 가격은 어떻게 됐고 하락, 거래량은 감소했다는 겁니다. 지금 뭐 하는지 알아야 돼. 해당 부동산 가격 이외의 요인이 변하면 곡선이 좌우로 움직였죠. 그래서 새로운 가격과 양이 만들어진 겁니다.